안녕하세요, 에이엠지입니다. 미니쿠퍼 십이 년식 룸미러 후방 카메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이 제품이 이 정도 사이즈의 한 사 점 오 인치 정도 되는 모니터고요. 음, 골드아이 국내에서 제작한 카메라가 달릴 예정입니다. 미니 같은 경우는 핀이 강해서 잘 안 빠져서 조심히 핀 위치를 확인하고선 빼야 됩니다. 지금 저희 실장님이 탈거를 하고 있습니다. 앞쪽에선 저희 과장님께서 모니터를 연결하고 있습니다. 지금 카메라 위치는 이제 스위치랑 볼트, 어, 번호판 등이 있어가지고 이쪽 부분에다가 달아야 될 것 같아요. 자, 위에는 조립이 끝났고요. 아래도 조립이 끝났습니다. 후진 누르시면은 이렇게 카메라가 선명하게 나옵니다. 카메라 위치는 잡았습니다. 이상 에이엠지였습니다.